네, 안녕하십니까. 스탁프로의 굿맨입니다. 자, 오늘은 2024년 3월 6일이고요. 가장 이상적인 매매는 높은 상승률, 즉 높은 수익률을 줄 수 있는 그런 지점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가 나온 다음에 캔들의 모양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상한가가 나왔다는 얘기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개인이 못 만들고요. 이 주식을 운영하고 있는 그 세력 또는 뭐 세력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어떤 메이저들이 이렇게 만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만든 겁니다. 의도적으로 만들 수밖에 없겠죠. 개인이 못 만든 거니까요. 또 거대한 이제 자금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항상 이 주식을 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세력의 마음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컴퍼니 K는 공부할 게 상당히 많은데요. 상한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상한가가 발생을 하면 그 다음 날까지 기다려 보는 거죠. 윗꼬리가 긴 이런 음봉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상한가를 만든 것은 어차피 세력이 만들었기 때문에 세력이 돈을 쓴 겁니다. 여기에 돈을 많이 써서 이제 올려놓은 거죠. 그러면 이 봉이 다음 날 익일 만들어지는 이 음봉이 과연 여기에 세력들이 쓴 돈, 또 여기서 매집했던 세력들이, 또 그동안에 매집했던 세력들이 이 캔들에서 매도를 했느냐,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세력의 매도 포지션이냐 아니면 매집 포지션이냐를 이제 분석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캔들이 정말 그동안 갖고 있었던 것을 다 쏟아붓던 매도의 그러한 캔들이라면 계속 하락하겠죠. 그죠? 또 매도를 했어도 충분히 매도를 못했다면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 내려도 이제 끌어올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만 잘 읽어낸다면 이제 수익을 좀 쉽게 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상한가가 만들어진 날에 이제 거래량이 이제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음봉이 생길 때, 윗꼬락이 음봉이 생길 때의 거래량은 훨씬 더 많죠. 자, 이 그림으로만 보면 아, 이거는 여기서 매집한 세력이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봅시다. 이 음봉이 생겼던 고점과 저점을 한번 서로 연결해 보시고요. 옆으로 쭉 이동해 보면 모여 있습니다. 캔들이 이 부분에 이제 캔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이 부분의 캔들을 가만히 보면 어때요? 급락을 했죠. 급락을 몇 번 하고 오다, 급락을 하고 오다가 밑꼬리가 긴 양봉이 발생을 했고, 그렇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또 거래량도 보면 거래량이 그렇게 적지, 여기에 비하면 상당히 많은 편이죠. 그죠? 많은 거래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이 부분에는 어떻게 됐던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겠죠. 그러니까 매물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큰 매물대입니다. 그러면 이 매물대에서 과연 이 캔들 하나로 이 물량을 팔았겠느냐는 얘기죠. 그러니까 팔래도 아마 팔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오면 여기에 물렸던 사람들은 본전 내지는 이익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어떤 상황이 되면, 즉 본전에다가 주가가 빠진다거나 또 본전 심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올라오면 아마 매도를 하는 사람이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매도할래도 사실은 여기에 매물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매도하기가 좀 어려웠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거래량이 컸잖아요. 이 거래량이 컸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 물량들을 충분히 다 받아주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봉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만약에 여기 거래가 적었다 그러면 또 문제가 또 달라집니다. 그건 또 다른 해석이 필요한 거고요. 지금 해석으로 볼 때는 이렇게 매물대에 큰 거래량이 생겼으니 팔아도 조금밖에 못 팔았을 것이고, 또 이 사람들 때문에 이제 많이 못 팔았을 것이고, 또 저점에서부터 높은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 봉은 매집봉이라고 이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서 매수하느냐 한번 보는 거죠. 그 다음날 형성되는 것을 보면 어때요? 이 저점을 깨지 않죠. 그러니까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양봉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팔았다면 주식은 내려가야 되겠죠. 주가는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양봉을 만들고 밑에서 딱 받치고 있어요. 이 모양을 보면 거래량도 상한가를 만든 거래량의 반 정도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봉을 갖고 이것은 분명히 매집을 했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에 또 여기서 또 왔다 갔다 할 때 매집했던 또 개인들도 있을 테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에 개입했던 물량들을 정리한 캔들이 이것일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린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면 요날 종가 정도 매수하면 되겠네요. 그죠? 왜? 밑에 밑꼬리를 이렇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 다음날 갭상승을 하죠. 갭상승이 9% 정도 합니다. 9% 정도 해서 이제 밀리긴 밀렸는데 여하튼 9%를 수익을 내는 거죠. 근데 요 캔들은 매집의 캔들이기 때문에 이걸 버리고 이제 계속 하락을 한다? 라는 걸 상상할 수가 없겠죠. 그죠? 왜냐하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세력이 언젠가는 여기엔 다시 뭐 지나가거나 올라갈 수 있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주가가 떨어졌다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많은 거래량을 동반을 하고 이렇게 양봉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물렸던 물량들을 거의 다 받아주고 올라갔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요 캔들 하나의 해석에 의해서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해석하기 쉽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매집이었으니까 당연히 이것도 매집이겠죠. 그죠? 양봉이기 때문에 매집이겠죠. 그러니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는 올릴 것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양봉의 뭐 중심선이라든가 이 양봉에서 잘 밀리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매수를 하면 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해석 하나로 수익을 이제 여러 번 이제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쭉 한번 볼까요?
그랬더니 주가가 좀 내리다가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게 언제냐면 2024년 2월 29일이고요. 이게 오늘입니다. 오늘 3월 6일자에 이런 봉이 생겼습니다. 그럼 보세요. 그러면 자, 요 봉이 팔아먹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요 봉은 요 봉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갭상승을 해서 시가 14% 돼서 오른 다음에 이제 팔아먹는 데는 지장이 없었겠죠. 왜 지장이 없었습니까? 이렇게 줄을 한번 그어볼까요? 이렇게 그어보면 이 지역입니다. 여기는 어떻습니까? 물량이 있겠습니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웬만큼 팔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팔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팔았다라고 판단하는 지역에 다시 상한가로 진입을 시켜요. 이렇게 진입을 시키고 8% 갭상승을 시킨 다음에 이제 밀었죠. 자, 밀었는데 거래량을 보십시오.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이만큼 거래, 이만큼이요. 여기요. 여기. 이 부분에 이러한 큰 거래량을 통해서 매도를 했다면 이 거래량 이상으로 이 거래량 버금가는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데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는 일부 매도를 했고 매도한 물량을 여기서 다시 채웠고 다시 끌고 올라와서 여기서는 매도가 아니라 여기에서 아직도 내놓지 않는 이때에 같이 들어왔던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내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 돌아서서 올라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상한가를 하나 볼까요? 이거는 어떻습니까? 상한가가 만들어진 다음에 음봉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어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겠죠. 결국 상한가를 만들고 팔아먹으려면 뭐 갭상승을 시켜서 여기서 뭐 큰 거래량을 동반해서 음봉을 만든다거나 했어야 되는데 갭상승도 시키지 않고 이 자리에서 그냥 쭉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매집이라고 보고 한 번쯤은 자기들이 팔기 위해서 올릴 것이다. 음봉이 생겼으면 다음날 갭하락을 해서 음봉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근데 중간에 이렇게 갭상승을 한 거 보면 좀 의심스럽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거래가 가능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엠넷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엠넷은 어느 날짜냐면 3월 6일입니다. 이제 오늘 날짜인데 이렇게 음봉이 생겼어요. 상한가를 만들고 음봉을 만드는데 이 음봉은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음봉이 생겨 있는 지역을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 어떻습니까? 여기 개인이 많이 물렸겠죠. 그죠? 개인이 많이 물려 있음에도 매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매집을 했어요. 매집을 했는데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좀 적죠. 그죠? 좀 적다라고 생각, 상한가가 올린 다음에 거래량이 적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주식은 내일 어떻게 될까요? 상황을 좀 봐야 되겠죠. 그죠? 상황에 따라서 이 시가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겠죠. 한 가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재룡전기입니다.
재룡전기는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고 그 다음날 이렇게 도치를 만들었어요. 도치를 만든 거래량이 적어요. 거래량이 적은데 이 부분의 선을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입니다. 그죠? 이 부분은 어때요? 적다고 하는 것은 설득력이죠. 왜냐하면 이때의 거래량들을 보십시오. 거래량이 많아요, 적어요? 이 윗부분에 거래량이 적죠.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조그만 양으로도 충분히 적은 거래량, 이렇게 적은 상한가를 만든 거래량보다 좀 더 적은 거래량으로도 충분히 매집이 가능했겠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 어떤 봉이 생기던 주가가 이 아래 꼬리에 이 점을 훼손하지 않는 한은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추천했습니다. 언제 추천했냐면 3월 6일 날 매수하십시오라고 제가 제안을 했고요. 여기에 3월 5일 날 저녁에 올려놓은 겁니다. 3월 5일 날 저녁에 분석을 해서 올려놓고 그걸 3월 6일 날 이렇게 얘기했죠. 시가 형성과 거래량에 따라 매수 25,700원을 손절선으로 잡고 무조건 거래해라. 이렇게 제안을 했던 겁니다. 요 모양 똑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요것을 거래를 했죠. 거래를 해서 수익을 냈는데 이게 상한가입니다. 상한가 일어난 일이고요. 그 다음날 양봉, 그죠? 조그만 양봉. 그래서 요 가격을 훼손하지, 2번 선, 요 가격을 훼손하지, 25,700원을 훼손하지 않는 한은 계속 거래해라. 그래서 시가가 형성이 되고 시가를 회복할 때 매수를 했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8% 정도의, 9% 정도의 수익이 창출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카페에 한번 오셔서 추천 종목들도 이렇게 보셔서 참고하셔서 좀 거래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수익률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익률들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필옵틱스 같은 경우로 10% 정도 이렇게 3월 5일 날 이제 매도를 해서 이제 수익을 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삼삼매매 요것도 보면 46일 차인데 46일 차 거의 100% 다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 그때그때 그 성과를 그대로 하나의 거짓말도 없이 그대로 올려놓기 때문에 요걸 보시면 아마 수익을 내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삼삼매매라고 제가 아침 9시 3분에 모든 회원님들께 종목을 소개하고 종목의 매수와 매도점을 이제 알려드립니다. 거의 100% 매일 이렇게 아침에는 뭐 현금 캐시기 돈 빼듯이 수익을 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카페는 밑에 제가 카페 주소를 알려놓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조건 무료니까 회원 가입하셔서 저희들하고 같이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좀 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